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전용 면적이 19평이고요. 실사용면적 1층과 2층을 모두 포함해 59평, 방 4개, 화장실 3개 구조에 테라스까지 갖춘 복층 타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맛집과 카페, 편의점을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좀 더 다양한 생활 인프라는 자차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모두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집은 무몰딩과 무문선 인테리어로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기본 옵션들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좀 기본 옵션들과 인테리어가 잘 된 곳으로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도보 통학이 조금 어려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설명드리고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 라인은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되고요. 저 왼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2대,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쪽으로 해서 일렬로 쭉 자주식 주차를 할 수 있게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좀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엘리베이터를 두 군데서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편에서 타게 되면 이렇게 평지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요 앞쪽으로 해서 틀어서 보시면 이렇게 요쪽 편은 계단을 한 몇 개 이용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평지를 이용해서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4층이니까 실내에서 바로 뵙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 널찍하니 잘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마감이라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 신발 수납이 총 4칸이 마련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조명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무몰딩, 무문선으로 다 모두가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여기는 현관에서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통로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다용도실 설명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가 현관 중문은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예요. 유리는 약간 브론즈 경을 써서 좀 더 프라이버시를 조금 해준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시는 집은 복층 타입이고요. 1층에는 방이 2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왼쪽에 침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층의 첫 번째 침실인데요. 방은 자녀분 방으로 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방 사이즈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방 크기 괜찮고요. 화이트 벽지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환기창이 길게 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책상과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남고요. 조금 돌아서 들어오시면 한쪽 벽면으로 해서 총 3칸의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로는 전신 거울이 또 들어가 있어서 외출하실 때 점검하시기가 좋고요. 자녀분 옷을, 사계절 옷을 보관하시기에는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보면 위아래 수납칸이 다 마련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꺼내 쓰는 물건 올려두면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 공용 욕실 볼게요. 자, 공용 욕실은 사이즈는 사실 작아요. 작은데 그래도 구성은 잘 되어 있습니다. 맨 안쪽으로 샤워 공간 적당히 잘 나왔고요. 샤워 부스 널찍해요. 그래서 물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레인 수전, 일반 수전, 그리고 창이 나 있긴 하는데 이게 창이 다용도실하고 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제품들은 다 이누스 제품이고요. 여기 선반 추가적으로 설치되어 있으니까 욕실 수납 넉넉하고 슬라이딩 장이에요. 수건 수납은 슬라이딩 장으로 되어 있고 총 6칸이에요. 수건 수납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일반 좌변기 아닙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보시는 집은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원래도 되게 넓은데 지금 방이 하나가 없다 보니까 더 넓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사이즈가 5m가 넘어요, 여기가. 그래서 40평 후반대 아파트 거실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가 다 몰딩이 없어요. 다 무몰딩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고 천장에 에어컨 2대가 들어갑니다. 천장에 에어컨 거실과 주방 쪽에 들어가요. 그리고 메인 조명이 다 라인 조명으로 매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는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환기창은 다 KCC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을 이렇게 넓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겠고요. 여기 반대쪽에 소파 두신 자리 보면은 소파를 앞쪽으로 조금 당겨서 요 뒤쪽 공간을 좀 알파룸처럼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약간 오픈형 서재처럼 꾸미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제 그렇게도 꾸며보시고 넓게 쓰시는 게 좋으시다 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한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파룸으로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거실 아트 월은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그레이 컬러로 톤이 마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큰 TV를 두셔도 벽체가 짧긴 하지만 전혀 답답함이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주방이 지금 화면에 보실 때 굉장히 넓잖아요. 여기가 기본적으로 원래도 넓은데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면서 방이 하나가 줄었어요. 그래서 주방 크기가 더 넓어졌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11자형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사이드로 냉장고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긴 하지만 이건 식탁처럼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높이가 높으니까 좀 높은 의자 준비하셔야 되고 식사는 한 6, 7분 정도 식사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싫으시는 분들은 이 앞쪽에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4인에서 6인 식탁까지도 가능하시고요. 원형 테이블을 놓으시면 좀 더 두루두루 앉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닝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고 위에도 라인 조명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요리 작업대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으니까. 그리고 여기 위에는 한샘 제품으로 1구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전기레인지가 음식 데워 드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은 다 수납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로 보시면 냉장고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복층 세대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가전 오래되셨으면 가지고 오지 마시고 요걸로 쓰세요. 그리고 컬러감이 굉장히 예쁜 상하부 수납이 지금 꽉 채워져 있는데 수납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넉넉하고요. 기본 옵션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LG 오브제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도 위에 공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소형 가전 배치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볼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엔 다 수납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보면 아일랜드 밑으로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기레인지 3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후드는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시면 주방 창이 요 사이드로 나 있어요. 그래서 환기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요 사이드로도 수납 공간 얕은 수납으로 또 만들어줬어요. 바로 옆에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은 입구 쪽에는 이렇게 보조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어요. 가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가스 2구 쿡탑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 환기창 열어두고 여기서 가스 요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는 세탁 세제나 세탁용품들로 보관해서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중간에 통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잘 되고요. 환기도 용이해요. 그리고 이쪽에 좀 걸레나 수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물청소가. 그래서 수도가 이쪽에 나 있고요. 여기 보일러 밑으로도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다가 두시면 되고, 보일러는 린나이 1등급이에요. 그리고 여기 조금 돌아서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여기 욕실에서 있던 창이에요. 그래서 바깥에 다용도실 창 열어두고 환기하시면 충분히 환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 보고 집에 들어오셨을 때 바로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럼 안방 보러 가겠습니다. 자, 안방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크기가 아주 좋고요. 이 집이 층고가 높은 집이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 들어가고요. 안방에는 좀 더 넓게 창이 시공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적인 채광이 아주 우수합니다. 화이트 벽지라서 너무 깔끔하고요. 사이드로 공간 많이 남으니까 추가적인 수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실 먼저 볼게요. 자, 안방 욕실은 길이감도 괜찮고 폭도 괜찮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톤으로 마감돼 있어서 좀 화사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안쪽에는 레인 수전, 일반 수전 들어가고요. 욕실 수납은 여기 젠다이 선반이 되어 있으니까 요 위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독일 제품들은 다 이누스 제품이고요. 슬라이딩 장으로 수건 수납장 총 6칸입니다. 아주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 자, 바로 옆쪽에 드레스룸을 볼게요. 자, 여기는 문선이 무문선이라서 따로 없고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면 드레스룸 앞쪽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파우더룸이 있어요. 파우더 공간이 있고 사이드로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물건 올려두고 쓰기가 좋고요. 거울 뒤쪽으로도 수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위에 선반 있고 서랍장 이게 칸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분해서 보관하시기 좋고요. 아래 의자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역자 여기 일자로 쭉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는 또 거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점검하시기가 좋고, 거울 뒤쪽으로도 이렇게 서랍칸으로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입는 옷들로 여기다 구비를 하시고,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기본 옵션 아니에요. 그냥 DP로 해놓은 거고요. 수납이 여기서 끝나면 너무 적은 것 같잖아요. 여기 보면 또 한쪽 벽면으로 해서 붙박이 장이 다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한 9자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계절로 충분히 보관하실 수가 있고, 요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와서 공간이 아주 쾌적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물건을 둘 수 있어요. 여기 환기창도 나 있기 때문에 사계절 좀 쾌적하게 드레스룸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모두 다 보셨고요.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2층 공간은 거실과 침실 2개, 욕실, 야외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바로 올라오면 이렇게 미니 거실이 있는데요. 사이즈가 부족함이 없어요. 그래서 두 세대가 합가를 하셔도 충분히 공간 분리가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면 거실 앞쪽으로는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 그거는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 환기창이 이제 옆으로 길게 나 있어요. 폭은 좁긴 하지만 그래도 테라스와 같이 맞통풍 구조라서 환기는 아주 용이하고 채광도 잘 됩니다. 창 밑으로는 수납 공간 다 되어 있어요. 요 밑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으니까 계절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침실을 먼저 볼게요. 자, 오른쪽 침실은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여기가 약간 공간이 두 개로 좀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이 오른쪽은 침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은 또 공부방이나 서재처럼 근데 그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재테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창은 이쪽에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거랑 동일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반대쪽으로도 나 있어요. 그래서 맞통풍 구조라서 환기 하시기에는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양쪽 창문 밑으로 해서 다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절짐들, 안 쓰는 물건들은 다 여기다 넣으시면 수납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침실 보러 갈게요. 자, 두 번째 침실은 가로로 폭이 조금 좁기는 한데요. 안으로 굉장히 폭이 깊어요. 그래서 그래도 쓰임새가 어느 정도는 활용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어린 자녀분 있으시다 그러면은 아이들 공부방, 놀이방 아니면 서재 그런 식으로 꾸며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층고도 여기가 제일 낮은 부분인데 그래도 한 170까지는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높이거든요. 그래서 자녀분은 전혀 불편함 없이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창 밑으로 쭉 일렬로 해서 수납 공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장난감도 보관하시기도 좋고 계절짐 보관하시기도 아주 용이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마감이라 아주 깔끔합니다. 바로 옆에 욕실인데요. 자, 복층 욕실은 이렇게 폭 이 정도면 괜찮아요. 여기 안으로 굉장히 길게 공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 활용이 너무 좋습니다. 따로 뭐 샤워부스나 파티션은 없지만 그래도 공간이 널찍하니까 샤워를 하셔도 물 타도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기는 다 이누스 제품이고요. 기본 심플한 디자인으로 수건 수납장이랑 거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 널찍하니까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공간 야외 테라스를 보러 갈게요. 자, 야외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야외 테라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로 폭도 좋고요. 이렇게 세로로 길게 뻗어 있어요. 그래서 재어보진 않았지만 한 10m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바베큐부터 시작해서 집에서 약간 간편하게 캠핑 같은 것도 하실 수가 있고, 어린 자녀 있으시면 날 좋은 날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화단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는 인테리어를 손보지 않아도 여기 벽면들이 다 파벽으로 마감되어 있다 보니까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인테리어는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 위에다가 요 컬러랑 잘 어울리는 어닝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좀 비가 오거나 눈 올 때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좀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벽등이 저쪽 끝이랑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밤에도 충분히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요. 요 밑에 수도 나 있어요. 그래서 물도 사용이 가능하고, 저 반대쪽으로 해서 벽면에 콘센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수도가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공간 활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벽 마감이 되어 있지 않고 철제 난간으로 좀 뚫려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 요 위에다가 또 화초 같은 거를 올려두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고요. 오늘 소개한 집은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고요. 무엇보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다양한 기본 옵션과 주변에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잘 되어 있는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